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전투기 KF-21, 과연 이 전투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1970년대부터 한국 공군은 미국산 전투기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군사 환경 변화 속에서 한국은 더 이상 외국 무기에만 의존할 수 없었죠. 그 결과 2001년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즉 KF-X 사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수십 년간의 도전 끝에 KF-21 세상에 공개됩니다. KF-21 4.5세대 전투기로 분류됩니다. 외형은 스텔스기에 가깝지만 아직 내부 무장창은 없어서 완전한 스텔스기는 아니죠. 하지만 AESA 레이더, 첨단 전자전 장비, 그리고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독자 개발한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는 KF-21 두뇌 역할을 하며 적 전투기와 미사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1.8, 작전 반경은 약 2900km. 이 수치는 인접국의 주요 목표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성능입니다. KF-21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미국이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하면서 한국은 레이더와 센서 대부분을 독자 개발해야 했습니다. 또한 천문학적인 개발 비용 때문에 사업 중단론도 끊임없이 제기됐죠. 하지만 수천 명의 연구진과 공군의 의지가 모여 결국 시제기를 완성했고 2022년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합니다. KF-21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한국이 세계 8번째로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 국가가 되었다는 상징이죠. 현재 인도네시아가 개발비의 일부를 분담하며 공동개발에 참여 중이고 향후 동남아시아, 중동 국가들이 주요 수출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F-35 같은 5세대 전투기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 플러스 강력한 성능을 가진 KF-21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KF-21 꾸준한 개량을 통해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차세대 공대공 미사일, 국산 엔진 장착도 목표로 하고 있죠. KF-21 보라매는 단순히 전투기 한 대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하늘을 지킬 수 있다는 증거이자 국산 방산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의미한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 여러분은 이 전투기가 미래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